함께 기도하심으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복된 아침과 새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이 복된 아침과 새 생명, 새 날이 될 수 없사오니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하루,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가 구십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십칠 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같이 하였더라.
아멘. 경제학 용어이지만 일상의 삶에도 사용하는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원래는 경제학 용어이지만 일상에서 사용되는 이유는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구축한다라는 말은 내쫓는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의 원래 뜻은 시장에 좋은 품질의 화폐와 나쁜 품질의 화폐가 동시에 존재할 때 품질이 떨어지는 화폐만 남고 좋은 화폐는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좋은 품질의 화폐를 사용하려고 발행했지만 좋은 품질의 것은 장롱 속에 잘 보관하고 나쁜 품질로만 더 사용되고 유통된다는 것입니다. 이 법칙은 우리의 일상에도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 한국 사회나 세계 여러 곳에서 많은 혼란과 어려움이 있으면서 가짜 뉴스와 음모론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짜라는 등, 인간을 통제하기 위해 정부가 일부러 퍼뜨린 것이라는 등, 파이브지 인터넷을 통해 퍼진다는 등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뉴스들이 유튜브를 타고 퍼져나가고 사람들은 그것을 믿게 되어 혼란은 일어나는데 정상적인 뉴스를 사람들이 의심하고 믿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전에 어떤 교회에서 이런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본교회 담임 목사에게 교회 게시판에 묻습니다. 베리칩이 육육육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목사님이 성경적으로 육육육에 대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베리칩에 집착을 하고 있는 성도들 여러 명이서 목사가 영이 죽어서 베리칩이 눈에 보이는데도 그것을 분별하지 못한다고 하면서 교회 목사를 몰아세우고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요즘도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느 목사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목사님은 입장을 밝혀라 라는 식의 질문을 통해 이 시대에 깨어있는 애국 목사도 되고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목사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식이 예전 북한 공산당들이 하던 방식인 것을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 많아져서 교회와 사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진리는 사라지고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서론은 길었지만 오늘 말씀도 보면 그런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는 겨우 일 년을 넘기고 이 년이 안 되는 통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 여로보암의 길을 가며 바알을 섬겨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를 하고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아합과 이세벨의 길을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알을 섬겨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아합과 이세벨의 길을 포기하지 않았다면 아합과 이세벨의 삶은 어땠으며 그 시대는 어땠을까요? 사실 아합의 통치 시절은 정치적 안정과 경제적 성장, 군사적 강성함을 모두 갖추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군사적으로 아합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북쪽 아람에 대해 우위를 차지했고, 또한 성경에서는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역사적으로 앗수르를 방어하기 위한 연합군에 제일 많은 군사와 마병을 보내 기여를 하여서 앗수르의 남하를 저지하기도 했고, 심지어는 앗수르에 대하여 승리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또한 모압을 정복하여 조공을 바치는 신하국으로 삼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아르논강 이북의 영토에 이주시키기도 했습니다. 군사적으로 참 강했던 시간이지요. 경제적으로는 시돈의 이세벨과 정략 결혼을 하여 국가의 이익을 도모했습니다. 시돈과 두로는 북이스라엘과의 교역을 통하여 부족한 농산물 수입 판로를 확보할 수 있었고, 북이스라엘을 통하여 남쪽 나라들과 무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와 반대로 이스라엘은 농산물을 수출하고 두로와 시돈을 통하여 다양한 무역을 하여 번영을 누렸습니다. 그 좋은 증거로 사마리아의 새 수도 건설을 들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 성은 그 당시에 외국에서도 알아줄 정도로 탁월한 시설과 많은 상아 장식을 통해 국가적 부유함을 나타내기도 했던 때였습니다. 이스라엘에 있던 궁전을 보수하였고 몇몇 중요한 도시들의 방어시설을 강화하게 되었고 사백오십 마리의 말을 수용할 마사를 갖춘 무깃도와 마구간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이스라엘 주민과 비이스라엘계 주민의 갈등을 해소함으로써 외향적으로는 국민 화합의 시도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왜 아하시야에 대한 좋은 평가를 하고 있지 않은 것일까요? 이러한 정책들은 군사적 강성함과 사회 경제적 안정과 풍요를 가져왔을지 몰라도 종교적으로는 치명적인 위기를 가져왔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바알 모두에게 양다리를 걸치고 살게 된 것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처럼 살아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살았습니다. 전쟁은 승리했고 물질은 풍부해졌습니다. 그러니 바알을 섬기든 바알과 하나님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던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바알의 신전을 사마리아에 세워놓고도 멀쩡하게 잘 살게 되는데 굳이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편안하게 잘 살게 되는데 양다리를 걸친들 무슨 양심의 꺼리낌이 있겠으며 굳이 하나님을 섬기며 핍박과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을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상의 악화가 하나님의 양화를 구축한 것입니다. 쫓아낸 것입니다. 물질의 악화가 하나님의 양화를 쫓아낸 것입니다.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생명을 잃는 일이야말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것이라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평생 살아갈 걱정 없이 쌓아놓았지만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하지 못하다고 한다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 것이라 성경은 교훈해 줍니다. 세상의 법칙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 지혜이고 생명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그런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진정한 이유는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물질이고 잘 사는 것이라면 굳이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도 잘 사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착하게 살기 위하여 하나님을 믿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 선한 사람들이 많이 있으며 풍요를 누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합과 아하시야와 그 시대 사람들은 풍요롭게 잘 살면 되었습니다. 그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풍요로우면 바알이든 하나님이든 혹은 양다리든 뭐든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풍요의 악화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양화를 몰아낸 것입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을 믿는 것일까요? 그분이 정말 한 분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시며 우리의 복이라는 사실을 믿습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라는 신앙과 사랑이 우리에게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런 신앙이 아니면 우리는 풍요가 아닐 때마다 타협하게 되고 풍요를 위하여 양다리를 혹은 하나님이 아닌 것에 은을 달아주며 그것을 쫓아갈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한 분을 사랑하고 그분으로 만족하는 신앙이 복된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것에 아멘이 되십니까? 아니면 그래도 아하시야가 지혜롭다고 생각하십니까? 또 한 가지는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것을 포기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혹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혹은 내가 하나님을 안 믿는 것처럼 살 때 분명히 우리는 세상 속에서 더 많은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잘 되기를 기도하고 바라며 살아가면서 또 잘 되고 풍요로워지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신앙도 잃어버리며 신앙생활이 흐지부지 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잘 되어갈 때 하나님 말씀하시면 서서 우리의 것을 포기할 수 있는가? 하나님 없이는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않겠습니다 하는 고백과 삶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하시야는 왜 그 짧은 통치 기간에도 아합과 이세벨의 길을 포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삶을 살았을까요? 아합과 이세벨의 길이 좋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힘이 있어 좋아 보였습니다. 빼앗고 죽이는 것이지만 자기가 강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서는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 권력은 강해지고 풍요로워집니다. 그러니 굳이 하나님께 갈 이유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풍요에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이 다 잘 된다고 그것이 다 복은 아닙니다. 우리의 길이 아하시야의 길이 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세상에 어떤 좋은 것이 주어진다고 해도 하나님이 아니면 복이 아닙니다 하고 포기할 수 있는 신앙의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지 않도록 오히려 하나님의 좋은 것이 하나님 이외의 것을 쫓아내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복이시며 생명이신 하나님을 이렇게 찬송하고 기도하며 예배하는 것이 어떤 것보다 귀한 복입니다. 이 복을 누리는 자로 하루를 살게 하시고 이 복을 다른 것과 바꾸지 않은 지혜를 주시고 빼앗기지 않는 용기 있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어떤 것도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를 빼앗을 수 없는 것처럼 어떤 것에도 우리도 하나님을 빼앗기거나 내어주지 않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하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